지금 여기에 사기꾼이 있어요. 아니, 납치범이 있어요. 당장 체포해 가세요. 신고를 하다니 빨리 튀어야겠어. 아, 뭐야. 뜨. 안 돼, 뜨. 안 돼. 이럴 때 내 부장의 무기. 야. 빨리 튀어. 경찰은 싫어. 코나! 잠깐만, 빨리 가봐야 돼. 빨리 가보자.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 와봐. 야, 빨리 와. 큰일 났어. 야. 야, 야, 잠깐만, 얘 죽기 직전인데 이따 카브레터 빼자. 야, 얘 너무 세게 빼는 거잖아. 야, 나 살려줘. 야, 죽었어. 우리는 이제 이 복수를 할 차례가 왔어. 너무 아파. 헤헤헤헤. 어어어. 어. 헤. 내가 과연 쿨일까? 으아! 너무 아파. 뭐야, 야, 뭐야. 으, 으. 위, 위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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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용. 으. 왜, 잠깐, 저거 약간 심각한데? 우리 빨리 내려보자. 아, 재밌었는데. 야, 모래를 놓고 내리면 어떡해. 대박이다. 잠깐만요. 됐다. 문 열어볼까? 경찰입니다. 그만하세요, 행동. 살려주세요. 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죽었다. 똥아! 다시는 이 세계에 나오지 마라. <laughs> 너 뭐 한 거야? Oh my God, 레인디. 그러다 보니까 홍삼이 어디 갔어? 야, 홍삼이도 어디 갔지?
우리는 사실 스파이였다. 이걸 속은 너네는 바보다. <laughs> 잘 가라. 먼저 나가고 덤벼라. 잠깐만, 데리고 가. 살려주세요. 너 뭐야? 너도 잘 가라. 안 되겠다. 주인공 버프. 이게 바로 주인공 버프다. 일단 먼저 후퇴하도록 하지. 가자. 흐흐흐. 살려줘. 한 번만 살려줘. 네가 탈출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? 응? 한 번만 더 경찰에 신고하거나 구조 요청하거나 119에 신고하면 그때는 죽을 줄 알아. 알겠어? 난 간다. 얘들아, 가자. 왜 굳이 그렇게 가야 돼요? 빨리 가죠. 아, 빨리 가요. 스파인 척 안 들켰다. 또 안 들켰다, 일단. 야, 얘들아, 괜찮아? 너 멜로디? 너가 어떻게 여기 와서? 몰래 따라왔어. 어쨌든 너 괜찮아? 살려줘. 나 허리가 꺾였어. 잠깐, 나 주사 좀. 알겠어. 그럴 줄 알고 내가 또 챙겨왔지. 됐다. 일단 이거 어떻게 빼지? 야, 홍삼아, 괜찮냐? 괜찮아 보이냐? 응. 응, 살려줘. 왜 힘으로 풀 수 있을 것 같은데? 한쪽 발 움직인다, 다리. 한쪽 다리.
의자도 붙었어, 이거. 다리를 떼야 돼. 나 뭔가 좀 이상해. 안 돼. 주사, 주사, 주사. 주사. 이거 좀 하고 있어. 이거 못 푸는 것 같아. 어쨌든 꽂았다. 고마워. 나 힘으로 뗄게. 으아, 뜨, 나 일단 떼긴 뗐어. 근데 의자에 걸쳤어. 뜨, 일단 의자 떼졌다. 오야, 고맙다, 야. 뜨. 나 이거 뗄 거야. 뜨. 제발 끊어져. 예. 아, 나 진짜 여기 붙었어. 근데 친구들이 다 죽었어. 너라도 살아야 돼, 형남아. 뜨. 빨리, 빨리, 빨리. 이거다. 그거야. 아, 이게 안 돼, 안 돼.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이것도 안 돼. 오케이. 됐다. 여기 케이블 하면 돼. 아, 나 진짜. 이거 좀 떼줘. 아, 아! 어떡해. 친구들이 다 죽었어. 신님, 제발 부탁해요. 친구들을 살려주세요. 뭐야? 뭐야? 뭐야?
야, 이거부터 때려. 내가 때릴게. 뜨아! 이거 뭐야? 이거 개구리 심장이잖아. 난 이 밧줄 떼면 돼. 제발 살려줘. 나도 살려줬어. 천국인가? 괜찮아? 우리 일단 병원부터 가자. 알겠지? 이거부터 떼고. 아니, 그거 진작 이렇게 뗐으면 됐잖아. 뭐, 일단 가자. 오케이. 일단 우리 가자. 내가 헬리콥터 면허증이 있거든. 병원 가는 게 진짜 못다. 응. 이름 망한 거야. 오케이. 으아! 확진자 발생! 살려줘. 살려줘. 뭐야. 잠깐, 나 뭔가 좀 이상해. 으아! 멜로나? 어쨌든 무슨 일이 있었으니까 빨리 가자. 거의 다 왔어. 이제 한 시간만 더 가면 돼. 뭐야. 갑자기 기다립니다. 야, 잠깐만. 살려줘. 나 죽기 싫어. 빨리 구조해주자. 일단 구조해주자. 그냥 이걸 빼세요.
또 살려줘. 뭐야? 구조대를 불러주세요. 오케이, 일단 출발하자고. 어떻게 가자. 탱크밖에 없어. 좀 거센데. 구출하자. 저 사람도. 네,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아, 구조가. 근데 갑자기 밑에는 쓰레기가 많이 많이 있었고 헬리콥터를 꺼내야 하는 상황이었다. 여기는 어떻게 됐을까요? 구조대의 흔적이 보이군요. 구조대의 흔적은 사라진 것 같습니다. 근데 유일하게 콘하고 멜로니는 살아있었다. 잠시 기절한 것뿐이었다. 근데 콘이는 탱크에 끼어 죽을 뻔하였다. 그래서 구조를 기다리는데 저 탱크를 타고 되겠다고 생각하였다. 결국 탱크를 타지 않고 바로 대피소로 바로 구조 요청을 하려고 했다. 근데 갑자기 거기서 반전이 일어나는데 그의 반전은 홍삼이가 좀비로 된 채 발견됐는데 또 그걸 도망치고 있는 이상한 사람. 홍삼이를 결국 멜론이 물러하자 갑자기 떨어졌다. 홍삼이를 구할 방법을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 새로운 사람이 소개를 시작한다. 당신은 누구세요? 제 이름은 꽃분이에요. 일단 함께 TV 되시죠. 우리 같이 TV 되자고요. 좋아요. 으악! 괜찮아?